이번 십일월, 어, 시월 십삼일 마감하는 한국전력의 자기소개서 내용을 보시면 요구하는 사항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이 번 항목하고 제삼 번 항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을 먼저 전부 훑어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을 어디에 넣을지를 먼저 보셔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번을 보시게 되면 한국전력에서는 이번 공개채용에서 이 번이 가장 중요한 항목이 되겠습니다. 일 번하고 삼 번보다는 이 번이 가장 중요한데 이 번은 직무고요. 삼 번은 조직력이에요. 조직력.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항목은 이 번, 중요도가 이 번이 약 사십 퍼센트, 비중이 삼 번이 약 삼십 퍼센트, 일 번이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기소개서 이 번을 보시면은 지원 동기가 나와 있어요. 지원 동기. 그러니까 이 지원 동기라는 것은 내가 지원하는 분야하고 관련된 그 분야의 내용을 쓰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력서를 많이 쓰기가 어렵다는 건데, 전기회사에 관련된 나의 이력을, 나의 경험을, 나의 경력을 묶어서 내가 지원하는 분야에 관련된 내용을 써야지, 전기회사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통신회사랄지 아니면 가스회사일 경우에는 일단 이 순위, 삼 순위로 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에 관련된 계열회사랄지 한국전력에 관련된 관계사 등에서 실습한 경험, 아니면 그런 회사와 대학과 연계해서 교수와 연계해서 캡스톤 디자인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육 개월 이상, 삼 개월 이상 장기 현장 실습한 경험 위주로 쓰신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은 내가 지금까지, 지금까지라는 얘기는 이 서류 작성한 날까지 이러이러한 엑스엑스 분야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엑스엑스 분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지원했고요. 그리고 나서 입사 후에 이런 경험을 살려서 이와 관련된 엑스엑스 분야의 지원 직무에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리고 그 증거를 대야 돼요. 증거. 증거. 똑같죠? 교육 내용, 경험, 경력을 쓰시면 돼요. 그런데 교육, 경험, 경력을 쓰실 때 회사에서 브라인드 채용으로 관련된 내용을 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 회사명하고 실제로는 담당팀이 제일 중요해요. 담당팀, 담당팀, 소속 부서, 소속 부서에 대해서 내가 근무한 소속 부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소속 부서를 밝혀줌으로써 그 소속 부서가 어떤 분야 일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기획인지 배전인지 기타 송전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먼저 윗부분에 소속 부서를 밝힌 게 좋다. 그 다음에 한국 엑스엑스공사, 한국전력공사 이슈 한 가지에 대해서, 한 가지에 대해서 본인의 견해. 이 부분은 신문 기사라 여러분이 보시면 다 아는데 제가 팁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이 팁을 응용을 하시되 이대로 쓰시면 여러분이 안 됩니다. 이 내용은 한국전력에 있는 직원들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교수이기 때문에 한국전력 직원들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똑같이 쓰시면 아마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신재생에너지, 상세한 내용은 제가 하단부 설명란에 용어를 써 놓겠습니다. 그 용어를 참조해 주세요. 신재생에너지, 스마트 전기, 스마트 전기, ESG, ESG, 그 다음에 수소 전기 이런 쪽에 관련된 이슈가 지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했던 경험, 팀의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팀원들과 의견 차이를 보였던 사례와 갈등 해결하기 위해 기울인 노력과 방법, 결과를 서술하라. 이렇게 서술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작권 문제 때문에 내용을 요약하였습니다. 이 내용, 자기소개서 삼 번 내용은 대한민국에 있는 대기업, 중소기업 다, 심지어 공무원까지도 이 문제는 다 해당이 됩니다. 해당되고, 자, 키, 키워드가 바로 갈등입니다. 갈등. 갈등 이 문제는 어느 기업이나 다 있는 내용이고, 어느 기업이나 있는 내용이고, 심지어 여기서 이게 안 나오면은 면접 때 질문 내용에 반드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면접에 들어갈 때 보면은 갈등 해결 방안에 대해서 물어보시오라고 이미 예상 질문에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삼 번 문제는 이 한국전력뿐만 아니라 어느 기업에도 다 해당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이 여러 가지 갈등 해결 상황을 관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 많은 사례 중에서 전기회사, 전력회사, 전력생산, 신재생에너지 이쪽 관련된 사회봉사, 사회봉사 중에서 ESG, 한국전력이 사회봉사로 하는 ESG 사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끄집어내어 그 부분을 서술해야지 다른 부분을 서술하면 물론 틀린 건 아니지만 틀린 건 아니지만 일단 이 순위, 삼 순위로 밀린다. 가급적이면은 자기소개서 제삼 번에는 전기, 전력, 송전, 배선 관련된 아니면 전기, 전자 관련된 부품을 만드는 회사에 관련, 에, 관련 그런 회사에서 일한 과정에서 겪었던 갈등 해결 사례를 서술하셔야 된다. 그래야만이 서류 전형에서 통과될 수가 있다. 똑같은 서류를 할지라도 그 부분이 갈등 해결 사례가 전력 전기 쪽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스냐 통신이냐 기타, 기타 분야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가급적 이 번 문제와 본인 보유 십 대 스펙에서 지원 관련된 분야를 모아서 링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원 동기와 지원 동기 관련된 업무를 하면서 겪었던 문제를 쓰시는데 가급적 동일한 내용을 쓰시면 안 되니까 지원 동기에 쓰신 그 내용하고 그 관련된 기업에 가서 다시 조직력, 그리고 특히 이 부분에서 팀원이에요. 팀원. 이 말 속에는 팀원들과 의견 차이를 이 말 속에는 내가 담당한 업무가 있다는 거죠. 그 업무를 쓰셔야 돼요. 업무를. 나의 한 역할, 롤. 롤을 쓰셔야지 두루뭉실하게 팀원들이 한 얘기를 쓰시면 안 돼요. 분명히 이 팀원들과 팀원이 세 명이면 내가 삼분의 일을 담당했는지 사분의 일을 담당했는지를 그 담당한 내용을 쓰시고 가급적이면 어떤 어떤 팀원이었다. 팀원이 경력자였다. 아니면 같은 대학생이었다. 타 대학생이었다는 걸 쓰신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